음.
쌍둥이의 진가는 진짜 두 돌부터 나온다. 아, 어.
말을 조금이라도 하기 시작하면은 더 귀여움이 배가 되고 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두 살 윤우 윤민이 엄마 김다나입니다.
저는 남편 조범준입니다.
여보, 아기집이 두 개래.
일단 믿기지가 않았고요. <laughs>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네. 그리고 걱정도 조금 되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둘이 완전 달라요. 성격도 다르고 먹는 거 좋아하는 뭐 음식도 다르고, 저희를 볼 때 아, 쌍둥이 너무 힘들겠다, 이 소리가 가장 먼저 나오시거든요. 좋은 점도 많고 또 행복도 두 배라고 하지 않냐. 근데 사실 저희가 느끼는 건 진짜 두 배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두 배, 세 배 더 행복한 것 같고.
안녕하세요. 저는 시험관 시술로 새쌍둥이 임신을 해서 이제 내년 사월에 출산 예정 중인 이유민입니다. 오 주차 때 초음파 검사를 하면서 새쌍둥이란 걸 처음 알게 됐어요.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정말 이제 가족들 모든 반응이 너무 놀라고 기뻐서 웃음이 막 터지는 그런 반응이었어요.
각 난황에 아기가 하나씩 들어있어서 이게 일란성 쌍둥이고, 이 다른 아기 집에도 난황이 하나, 아기가 하나 있어서 이란성 쌍둥이, 총 세 쌍둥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차병원에서 쌍태아 임신을 포함한 고위험 임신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김수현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태아 임신 분만이 많은 나라에 속합니다. 고령 임산부가 많고 그에 따라서 난임 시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태아 임신이 많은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새쌍둥이를 임신하고 나서 느끼고 있는 점들은 먼저 이제 배가 조금 빨리 많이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임신 사 개월인데 주변에서 한 칠, 팔 개월 됐냐고 물어보실 정도로 배가 조금 나온 상태이고요. 이제 단태아에 비해서 서서히 겪는 변화를 조금 더 급격하게 겪고 있는 것 때문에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저 자신의 심리적인 것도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만삭 사진을 삼십 주 정도에 찍는데 저는 딱 이십 주에 찍었어요. 그만큼 배가 너무 많이 나와서 걷는 것도 힘들고 사실 가만히 있는 것조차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삼십 주가 지나니까 온몸에 두드러기도 막 나고 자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일자로 누워있으면 배가 너무 무거워서 옆으로 항상 돌아 누워야 됐고, 그러면 어깨도 아프고 갈비뼈도 아프고.
쉽게 말해서 자궁은 한 명의 태아를 키우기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다태아인 경우에는 그만큼 자궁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조기 진통이 있는 경우도 많고요. 다태아인 경우에는 임신의 합병증, 대표적으로 임신 중독증, 임신성 당뇨 같은 합병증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고위험 임신이라고 저희가 분류하게 됩니다. 쌍둥이 산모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절반 가까이가 삼십칠 주 이전에 조산을 하게 되고요. 세 쌍둥이 이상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다 조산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쌍둥이는 아무 분만병원에 갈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기들이 보통 이제 만삭 사십 주 때 태어나는 게 아니라 삼십오 주가 만삭이고 평균적으로 삼십이 주, 삼십삼 주에 이제 많이들 출산을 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모두 미숙아 또는 이제 조산아로 출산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소아과 선생님들의 협진과 신생아 중환자실이라고 부르는 니큐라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춰진 대학병원 또는 상급병원에서만 새쌍둥이 분만을 받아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당연히 다른 일반 애기들보다 너무 일찍 나오는 거니까 엄청 무서웠거든요. 걱정도 많이 되고 다 발달해서 나오는 걸까? 애기가 너무 일찍 나와서 걱정되는 부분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애기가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믿기지 않는 그런 기분? 애기가 진짜 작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모유도 무슨 줄 같은 걸 통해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관으로.
관으로. 음.
근데 너무 어린 애기가 저렇게 목에 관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안쓰러운 그런 마음이랑 또 걱정도 되고 막 이런저런 검사도 같이 하니까 조산하니까.
음. 조리원에서 집에 온 첫날 우리가 조리원에서 수유하는 법을 배웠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닥치니까 둘이서 동시에 우니까 머리가 막 백지가 돼가지고 그...
네. 이제 그 다음에는 새벽에 수유 특히 할 때 둘 다 먹여야 되니까 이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계속 계속 깨고 그게 좀 힘들었고, 처음으로 쌍둥이 아이템들을 사다 보니까 다 두 개씩 사야 되고.
맞아.
새쌍둥이 임신하고 난 후에 제일 먼저 들었던 걱정이 사실 금전적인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중고 마켓으로 지금 아기 침대를 또 세 개를 <laughs> 그리고 신생아 카시트도 세 개를, 그리고 아이들이 써야 하는 베개나 이불, 쿠션 이런 것들도 모두 세 개씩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금전적인 부담감이 상당히 많이 되고요.
저는 우선 어, 출산하고 한 한 달 정도 뒤에 육 개월 육아휴직을 사용을 했는데요. 일단 결론적으로는 되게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쓰기 전엔 저도 걱정이 되게 많았었어요. 사실 뭐 커리어 면에서도 그렇고 또 제가 좀 피해를 주지 않을까 같이 일하는 직원들한테 그랬었는데, 근데 뭐 막상 이제 쓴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오히려 팀원분들이나 다들 너무 아, 잘 다녀오라고 애기랑 시간 잘 보내라고 격려도 많이 해주셨고, 실제로 그 기간 동안에 애기들이랑 같이 막 부대끼면서 지내고 막 제가 육아도 돕고 했던 것들이 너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쌍둥이의 진가는 진짜 두 돌부터 나온다. 진짜, 어.
말을 조금이라도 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이렇게 확 편해지고 더 귀염이 배가 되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조금 크고 나니까 자기들끼리 노는 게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동안 저는 집안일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럴 때가 너무 보람차고 뿌듯하고.
다태아 산모들은 단태아 산모들에 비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정부 정책들도 변화하는 것들을 시간이 지나면서 보게 되니까 이제 많은 젊으신 분들이 임신에 대한 생각을 조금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모두가 다 함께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를 조금 지원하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지 않을까.